야고보서 1장 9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1장 9절에서 11절. 이 본문의 내용이 길지 않기 때문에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맞춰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기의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지나감이라. 해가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뜨거운
불어 말리면
풀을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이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그 행한
일에 이와 같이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아멘.
아멘.
아멘. 너무 잘 우리가 맞지는 않아도 이렇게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줌이지만 맞춰서 노력을 한다는 것이 굉장히 읽으려고 노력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그 definition, 정의를 내리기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부자와 가난한 자에 대한 정의입니다. 누구를 부자라고 말하고 누구를 가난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부자와 가난한 자에 대한 평가와 생각은 사람마다 제각기 다르기 때문입니다. 지극히 상대적이죠. 어떤 사람은 누가 보아도 가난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정작 본인 자신은 자기가 세상에서 가장 부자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갑니다. 실제로 보아도 아쉽거나 꿀리는 것이 없이 당당하게 살아갑니다. 또 반면에 어떤 사람은 고래등 같은 집에서 멋진 차를 굴리면서 누가 봐도 모자랄 것 없이 잘 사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이 세상에서 가장 가난하다고 생각하면서 살아갑니다. 우리 주변에는 그런 사람들이 비일비재합니다. 어떤 사람은 물고기 2마리와 떡 5덩이를 내놓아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배불리게 먹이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5,000명분의 음식을 혼자서 다 먹고도 배고파하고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부자와 가난한 사람을 구분하는 것은 좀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대통령이 자기 집도 없고 돈도 없는 사람이라고 해도 그를 결코 가난뱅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또 반대로 빌 게이츠나 일론 머스크 그리고 제프 베이조스 같은 돈이 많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만약 그가 가족들이 없고 친구도 없고 배우자도 없고 또 사회적으로도 인정을 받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가 아무리 돈을 많이 갖고 있다고 해도 그를 세상에서 제일 부자라고 말하기는 힘들 것입니다. 그냥 세상에서 돈이 가장 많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사회학에서는 부자와 가난한 사람을 나누는 기준을 3P로 구분합니다. 3P. 첫 번째 P는 property, 재물입니다. 재물이 많은 사람은 물질적으로 부자입니다. 돈이나 동산, 부동산과 같은 재물이 많으면 당연히 그를 부자라고 부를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P는 파워, 권력입니다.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파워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이미 그 자체로 부자입니다. 언제든지 파워는 재물로 환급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P는 prestige, 지위입니다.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은 그가 재물이나 정치적인 파워를 가지고 있지 않더라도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고 또 영향력이 있는 인물이기 때문에 이 또한 언제든지 재물로 환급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이 없어도 prestige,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다면 그를 부자라고 부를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세 가지 3P를 가지고 부자와 가난한 자를 나누기도 나누는데 이것은 또한 성공과 실패를 나누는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이 3P, property, power, prestige, 이것을 많이 가진 사람은 곧 성공한 사람이 되고 이것을 가지지 못한 사람은 실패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자신도 이 셋 중에 하나를 가지려고 노력을 합니다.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 자녀들에게도 이 3P를 갖게 하려고 갖은 노력을 다 합니다. 그것이 성공의 시금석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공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언제나 고개를 빳빳하게 들고 당당하게 살아갑니다. 3P를 가졌기 때문이죠. 반대로 실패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고개를 숙이고 쥐죽은 듯이 살아갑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 야고보서 1장 9절에서 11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다른 시각을 제공해 줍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것과는 다른 지혜를 우리에게 말해 주지요. 9절 말씀입니다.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라. 여기서 낮은 사람이란 세상에서 낮게 취급을 받는 사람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재산 축적에 실패한 사람, 권력을 쥐는데 실패한 사람, 그리고 지위나 영향력을 소유하는데 실패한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낮은 사람, low class people이죠. 더 쉽게 말하면 당시 기독교인들을 지칭한다고 생각하시면 무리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고 예수님을 전하는 데만 모든 관심과 생각이 집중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는 낮아지고 가난해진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또 예수님을 전하는 것에만 생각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다른 것이 이 머릿속에 들어올 틈바구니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난해지고 어려워진 사람들, 자신의 소유와 욕심을 주장하지 않고 자신의 배와 그물을 버리고 스스로 가난해지고 종의 형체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세상에 구차한 욕심을 두고 거기 따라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위하여 심령이 가난해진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에 나오는 팔복을 실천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을 향해서 사도 야고보는 이렇게 말합니다. 낮은 형제들은 자신의 높음을 자랑하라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비록 땅에서는 낮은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높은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땅에서는 말석에 앉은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상석에 앉을 사람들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제가 심방을 가게 되면 가끔 성도님들 중에서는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목사님, 이 자리에 앉으시죠? 이 자리가 상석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 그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마 저에게 좋은 자리, 모든 사람들이 바라볼 수 있는 그 자리를 제공해 주려고 하는 게 틀림없죠. 대부분 그런 자리는 어떤 자리입니까? 직사각형의 식탁이라고 한다면 양쪽, 두 쪽은 아주 넓은 자리고 또 두 쪽은 좁은 자리인데 좀 약간 폐쇄되고 모든 사람들이 집중할 수 있는 자리, 그 자리를 사람들은 상석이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목사님 상석에 앉으십시오. 또 아니면 의자가 이 손걸이까지 있는 자리, 좀 이렇게 좋은 쿠션이 있는 자리, 아니면 방석이 깔려 있는 자리, 그 자리를 아마 좋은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목사님 상석에 앉으시죠. 감사하죠. 그런데 상석은 어느 자리나 위치로 결정이 되는 것이 아니라 상석의 기준은 언제나 주인의 옆자리입니다.
주인이 앉는 그 옆자리가 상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이 세상에서는 사람의 관심 밖의 자리에 앉을지 몰라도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하나님의 옆자리에 앉을 사람들입니다. 높은 자리에 앉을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옆에 앉는 자리보다 더 높은 자리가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일하신 분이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는 교리에서 또 신조에서 고백을 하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네, 그렇습니다. 그 자리가 상석이라는 거죠. 영적인 자리이고요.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큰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는 사람, 복음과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서 사는 사람은 비록 이 땅에서는 고난과 환난과 역경의 자리에 앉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영적인 부유한 자리에 앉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낮은 자리에 앉은 사람은 높은 자리를 자랑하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영적으로 풍성한 사람들이고 풍족한 사람들입니다. 낮은 자리의 사람들은 높음을 자랑하라 권면하고 있는 말씀이죠. 에베소서 2장 19절의 말씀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천국의 시민들이고 하나님의 권속, 가족이라는 뜻입니다. 로얄 패밀리죠. 로얄 패밀리. 하나님과 가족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신앙과 여러 가지 여건으로 인해서 핍박을 당하고 박해를 받아서 고난을 받아서 흩어지는 디아스포라 크리스천이 되었다 할지라도 어려움 속에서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고개를 들고 당당하게 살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천국에서 가장 큰 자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 소명의 가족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여러분, 고개를 들고 당당하게 사십시오. 여러분은 천국에서 가장 큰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야고보 사도는 이 땅에서 큰 자리에 있지만 스스로 자신을 비워 낮은 자리에 앉은 사람들에게는 그들의 낮아짐을 자랑하라고 권면해 줍니다. 10절 말씀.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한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떵떵거리며 살 수 있는 사람들이었는데 주님을 만나서 주님께 은혜를 받고 주님의 삶을 살고 싶어서 낮아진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스스로를 높은 자리에서 낮은 자리로 내려앉은 사람들이죠. 예수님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인간의 형체를 취하셔서 천하디천한 마구간으로 강림하시고 초라하고 부끄러운 십자가, 벌거벗고 매달린 십자가의 죽음을 택하셨던 것처럼 자신을 비워서 낮아진 사람들, 예수님의 길을 걸어가는 그 사람들은 곧 그 낮아짐을 자랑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앞에 이야기했던 구절의 말씀과 같은 맥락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권불 10년 화무 11홍이라고 하는 말이 있죠. 권불 10년 화무 11홍. 권세는 10년을 가지 못하고, 아무리 강한 권세라도 10년을 가지 못하고 꽃은 10일을 가지 못하고 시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 말씀이 맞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자랑하는 부와 권세는 절대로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동안 한국이나 미국에서 수많은 대통령이 바뀌는 것을 보았습니다. 닉슨, 포드, 그 이후에 엄청나게 많은 대통령들이 바뀌었죠. 또 정권의 주인이 끊임없이 바뀌는 것을 우리는 자주 보아왔습니다. 특히 한국의 정치를 보게 되면 참 기가 막힐 많은 일들이 벌어지죠. 역대 한국의 대통령 중에서 편안하게 생을 마감한 분이 없습니다. 요즘에는 대통령의 권좌에서 내려오게 되면 다음 순서로 가는 곳이 형무소입니다. 이번에는 제발 그런 일이 절대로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권세가 얼마나 덧없는 것인지를 알게 해주죠. 권불 10년. 권세가 아무리 강해도 10년을 가지 못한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화무 11홍이라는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서글프기는 매한가지예요. 예전에 아름다워서 눈 뜨고 볼 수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멋있었던 연예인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 연예인을 보면서 이상형 여인들을 꿈꾸기도 하고 또 여성들은 남자들을 생각하면서 잘 자라났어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존재하지 않죠. 전부 다 조각품 깎아놓은 것처럼 예쁘게 생겼습니다. 그 모습이 우리의 가슴 한복판에 꽂혀서 영원한 우리들의 우상의 자리를 잡을 줄로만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민 생활해서 바쁘고 힘들게 살다가 어느 날 텔레비전이나 그 인터넷 같은 거를 통해서 그 옛날에 나의 우상이었던 연예인을 보게 됩니다. 안 봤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옛 스타를 보고 나니까 힘이 쪽 빠집니다. 옛날 우리들의 가슴을 콩닥콩닥 뛰게 만들었던 그 연예인들, 잠 못 들게 했던 사람들, 국민 요정들, 백마탄 왕자들, 여러분 그들도 세월 앞에서 장사가 없습니다. 국민 요정들은 보면 이제는 맡겨지는 역할이 없다 보니까 이제는 전부 다 나쁜 역할들만 맡아요. 그래서 예쁘고 그 귀엽고 상큼했던 그 국민 요정들은 전부 다 국민 요괴들로 바뀌어버렸어요. 백마탄 왕자들은 이제는 머릿결 빠지고 배 나오고 뚱뚱한 국민 할배들로 그 역할이 제한되어 있어요. 세상이 얼마나 덧없고 세월이 얼마나 무상한가 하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모습들이죠. 내 인생의 모든 것을 날려버리고 말려버릴 수 있는 뜨거운 바람, 고난의 바람이 불어오게 되면 한순간에 날아가 버리고 시들어 버리는 것이 이 세상의 성공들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세상의 썩을 부유함보다도 하나님의 나라와 주를 위해서 가난을 택한 사람들을 축복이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썩을 부함보다 주를 위한 희생과 헌신과 가난함을 축복이라고 이야기하고 그것은 하나님 앞에 영원히 기억될 것이라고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부유함과 가난함을 이야기할 때면 어김없이 등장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아시시의 성 프랜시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원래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재물로 인한 고난이나 역경을 경험해보지 못하고 곱게 자라난 청년입니다. 덕분에 그는 성격이 호탕하고 비교적 사치스럽기도 하고 호사스러운 삶을 살기도 했습니다. 마음의 여유가 있어서 음악도 상당히 좋아했습니다. 그는 매력적이고 위트와 유머가 풍부했습니다. 상당히 친절한 사람이었고 게다가 낭만적이고 야망도 컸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더왕에 나오는 전설의 기사들이 되고 싶어 했어요. 또 샤를르마뉴 대제의 용사들과 같이 멋진 기사가 되겠다고 하는 꿈도 꾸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전쟁에 자주 참가했고 멋진 공을 세워보려고 갖은 노력을 다했습니다. 그러다가 적군에게 붙잡혀서 1년 동안 감옥에서 옥살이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명예나 품격을 중요시했습니다. 곱게 자라고 품위 있게 자란 사람의 모습이죠. 그래서 영웅들 밑에서 멋진 인생을 살다가 끝내보려고 노력을 했어요. 또 어떤 때는 병에 걸려서 한 해 동안 1년 내내 침대에 누워 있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영웅들의 기사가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또 명예로운 죽음을 택하려고 전쟁에 참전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전쟁터에서 그는 꿈을 꾸게 됩니다. 그리고 그 꿈속에서 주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게 되죠. 빗속에서 임하신 예수님은 프랜시스에게 다음과 같이 물음을 던지셨어요. 프랜시스야, 주님께 봉사하는 것이 나으냐? 아니면 하인들에게 봉사하는 것이 나으냐? 프랜시스는 당연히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당연히 주님입니다. 그러자 주님께서는 프랜시스에게 다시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런데 너는 왜 주인인 나를 섬기지 않고 나의 하인들을 찾아다니며 섬기려고 하느냐? 그리고 주님께서는 프랜시스에게 아시시로 돌아가서 가난한 형제들을 위해 기도하고 돌봐주며 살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빛도 없고 또 사람들이 봐주지 않는 낮은 자리이지만 그것이 바로 당신을 섬기는 일이라고 프랜시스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프랜시스는 참 힘들고 어려웠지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 후 전쟁에서 도망친 비겁자라고 하는 말을 계속 들으면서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수치스러워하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의 말씀대로 자신이 섬기는 그 땅 아시시 그곳에 가서 가난한 사람들을 섬기며 평생을 낮은 자의 모습으로 살았습니다. 그는 세상의 모든 부를 포기하고 주님의 말씀만을 따랐습니다. 겸손, 가난, 단순함, 이것이 성 프란시스코 수도원의 세 가지 모토 아닙니까? 겸손, 가난, 단순함. 이 목표를 두고 그는 평생 가난한 수도사로서 삶을 마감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일기에 주님을 만난 날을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그날 자신은 세상에서 모든 것을 잃었지만 그날 하늘에서는 최고의 부자가 되었다고 말을 합니다. 우리는 주를 위해서 사는 진정한 부자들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시나요? 헛된 것에 우리의 인생의 대부분을 빼앗기는 어리석음보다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주이신 주님만 바라보면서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해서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부자들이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렵고 힘들고 또 이 땅에서는 여러 가지 가난과 핍박과 고난을 경험한다 할지라도 당당하게 믿음으로 사십시오. 왜냐하면 여러분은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이 동행해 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나라에서 부요한 풍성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많은 사람들을 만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과 생각을 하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베품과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믿음의 귀한 소명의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많은 깨달음을 얻습니다. 사도 야고보의 조언처럼 권면처럼 우리가 항상 낮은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자녀인 것, 또 하나님 나라의 높은 권세자들인 것을 다시 한번 늘 기억하게 하시고 자부심을 갖게 하시고, 또 우리가 항상 낮아져서 낮은 자리에 사는 것을 하나님 기뻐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믿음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금방 시들어지고 사그러지는 세상의 것들에 타협하고 영합해서 어리석은 길을 걸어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권능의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 살아갈 때에 주님 함께 하시고 또 오늘 이 아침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우리들의 기도가 한 소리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전에 상달되는 귀한 은혜가 있도록 아버지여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소리내서 합심해서 통성으로 기도하며 세상으로 나가겠습니다. 소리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귀한 종들이 함께 예배를 드리고